안녕하세요. 너드 탈출 프로젝트 너드킹입니다. 올해는 유독 봄이 빨리 오는 것 같아요. 벌써 봄옷, 봄 코디 요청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봄 코디는 종류도 너무 많은데 다 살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누가 입어도 잘 어울리고 매년 간절기마다 꺼내 입을 수 있으면서 특히 지난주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기본템에 걸치기만 해도 완성되는
봄 필수 아우터 종류 4가지와 제품 소개까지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금 특별한 게 무신사에서 큐레이터 서비스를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광고를 받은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입어보고 마음에 드는 제품을 브랜드에 쿠폰을 부탁드려서 구독자 전용 쿠폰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쉽게 말해 제가 만족한 제품들을 구독자분들은 할인해서 구매할 수 있는 거죠.
오늘 영상에는 세 곳의 브랜드에서 쿠폰을 받아왔는데요. 2월 9일까지만 쓸 수 있으니까요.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만 영상을 본 구독자분들만 쓸 수 있게 쿠폰을 쓰는 방법도 있는데요. 사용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따로 제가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히 좋은 영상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스웨이드 자켓은 간절기마다 즐겨 입던 이 나만의 맛집 같은 아이템이었는데 올해는 확실히 유행이 온 건지 다양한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스웨이드는 가죽 소재로 고급스러움을 주는 소재인데 요즘에는 뭐 운동화나 가방 등 데일리한 아이템과 캐주얼한 코디에도 많이 활용하시더라고요. 혹시 한 번도 안 입어봤다면 봄에 스웨이드 자켓 구매해두시면 가을까지 꾸준히 사랑받는 아이템이 될 겁니다. 추천 제품은 드로우핏의 커버렉 스웨이드 블루종 자켓입니다. 미니멀한 블루종 디자인에 스웨이드 소재에 포인트만 들어간 제품으로
사진 봤을 때는 컬러가 너무 쨍할까 했는데 실제로 보니 자연스러운 브라운 톤의 컬러라 딱 좋더라고요.
특히 크롭한 기장에 지퍼를 열어줬는데도 주름지지 않고 깔끔하게 쫙 떨어지는 핏이 너무 멋스러운 제품이더라고요. 확실히 드로우핏 제품답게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친룩 핏을 딱 낼 수 있는 제품이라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 에코 스웨이드 제품 같은 경우는 너무 싸 보이지 않을까 걱정될 텐데 부드러운 터치감부터 싼 티 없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잘 나는 스웨이드 자켓이더라고요. 되게 남성적이고 섹시한 무드의 웨스턴 무드 룩하면 흰 티, 청바지, 스웨이드 자켓 이렇게 떠오르는데 손목에 지퍼 디테일이 포인트가 돼서 그 멋을 되게 잘 살려주더라고요. 이 슬랙스와 셔츠와 매치해서 뭐 출근 룩이나 소개팅 룩으로도 활용하기 좋은데 혹시 이게 너무 포멀하다면 흑청바지와 매치하면 깔끔하면서도 남성미가 느껴지는 코디로 완성이 되는데 확실히 중청바지와 매치했을 때랑은 다르게 시크한 느낌으로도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격은 현재 20% 할인에 쿠폰 15% 포함해서 11만원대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
입문하기 좋은 가성비 있는 스웨이드 자켓, 이걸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겨울에 남자에게 가장 멋스러운 아우터가 코트라면 봄은 블레이저인데요. 블레이저는 너무 꾸민 느낌 나지 않나? 요새는 코트도 캐주얼하게 입는 분들이 많은 것처럼 청바지와 매치하면 데일리로 입기도 좋은 아이템이면서 봄은 또 벚꽃놀이 등 데이트하기 좋은 계절이잖아요. 그때 아우터 고민하지 말고 이 블레이저 입어주면 끝납니다. 추천드리는 제품은 수아레의 헤리티지 블레이저입니다. 수아레는 깔끔하고 댄디한 제품들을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전개하는 브랜드인데요. 올해 주목할 만한 demur로 코디를 가성비 있게 시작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브랜드예요. 다양한 패턴으로 된 블레이저 시리즈인데 울 블렌드 소재로 되어 있어서 살짝 쌀쌀한 초봄에도 이너를 니트로 입어주면 따뜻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저는 가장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헤링본 브라운 컬러로 구매했는데요. 핏도 너무 딱 붙지 않고 살짝 여유로운 세미 오버핏으로 되어 있어서 캐주얼한 코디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인데 패턴으로 포인트 주기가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흰 티에 청바지에만 걸쳐줬는데도 되게 멋스럽게 코디가 완성되는 제품이더라고요. 특히 블레이저는 이 어깨가 넓어 보여서 데이트할 때 남자의 기를 살려주는 치트키 같은 아이템이잖아요. 그리고 이런 포인트가 되는 아우터는 all black 위에 걸쳐주기 좋은데 빈티지한 흑청바지와 매치해서 살짝 tone on tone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어요. 이 제품도 가격은 현재 21% 할인에 구독자 전용 쿠폰 22%까지 해서 2월 9일까지 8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봄뿐만 아니라 가을까지 간절기에도 모두 잘 어울리는 컬러감의 제품인 만큼 할인할 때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국밥 같은 아우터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이면서 멋스러운 워크자켓입니다.
워크자켓은 작년부터 꾸준히 유행하는 아이템인 만큼 저도 작년 봄, 가을 정말 즐겨 입었는데요. 캐주얼한 코디든 댄주한 남친룩이든 어디든 잘 어울리는 만큼 1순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드리는 제품은 알리스의 콘트라스트 집업 워크자켓입니다. 알리스는 데님과 워싱 그리고 셋업 제품의 진심인 브랜드인 만큼 저도 즐겨 입고 꾸준히 소개해드리는 브랜드인데요. 가장 익숙한 소재인 데님으로 된 워크자켓으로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느낌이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고 카라의 코듀로이 소재로 배색 포인트가 들어간 제품인데 기장도 크롭하게 나와서 키장남 분들에게 비율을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실루엣의 제품이에요. 추천 컬러는 washed black 컬러인데요. 무채색 계열의 흑청 컬러 제품이라 어떤 바지에 입어줘도 코디하기 쉬운 제품이라 첫 번째로 추천드릴게요. 무드가 잘 맞는 chino 팬츠와 매치하면 휘뚤마뚤 데일리로 입기 좋은 아이템이더라고요. 조금은 깔끔한 남친룩으로 코디하고 싶을 때는 크림진과 매치하면 봄에 데이트룩을 입기 좋은 멋스러운 코디로 입을 수 있는데 이 너입을 해서 벨트를 매준다면 훨씬 비율 좋아 보이게 핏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흑청 데님이 데님 중에서 셋업 코디 맞추기가 제일 좋거든요. 흑청 바지와 함께 매치해서 셋업 코디로 입을 수 있고 알리스의 셋업으로 같이 나온 paneled 카펜터 와이드 팬츠도 있으니까 쉽게 한 벌로 입고 싶은 분들은 이 제품이랑 매치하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가격은 현재 구독자분들 전용 쿠폰 15%까지 해서
약 25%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워크자켓 고민하셨던 분들 이 제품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간절기는 날씨가 빠르게 변하잖아요. 살짝 춥게도 느껴지다가 뭐 어느샌가 따뜻하게 느껴지고, 그래서 가디건은 간절기 필수 아우터예요. 특히 가디건은 단품, 이너, 아우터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간절기 아우터인 만큼 두고두고 입기 좋은 국밥 같은 가디건 하나만 있다면 1년 내내 입을 수 있거든요. 가디건은 넥라인별 종류가 다양한데 처음 가디건을 구매한다면 요즘 가장 손이 많이 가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라운드 가디건으로 추천드릴게요. 추천드리는 제품은 밀로 아카이브의 크롭 무브 가디건입니다. 포근함이 느껴지는 울블렌드 소재의 가디건인데 크롭한 기장의 가디건이라 너입해서 입지 않아도 비율이 좋아 보이게 코디할 수 있고 레이어드 포인트로 코디하기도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막 가디건 너입할 때 매번 매무새 만져줘야 하고 살짝 삐져나온 거 다시 넣고 귀찮고 막 불편하게 느껴질 때 있잖아요. 이런 크롭한 기장의 가디건은 확실히 그런 점에 있어서 입고 다녔을 때 되게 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날이 좀 포근할 때 입기 좋게 단품으로 이렇게 크림진과 매치해줬는데 봄 날씨랑 잘 어울리는 포근해 보이는 남친 룩으로 입기 좋아서 올봄 자주 입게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라운드 가디건은 셔츠랑 레이어드 해줘도 너무 꾸민 느낌이 나지 않아서 저는 셔츠랑 좀 레이어드를 하는 편인데요. 낮에 살짝 따뜻할 때는 이렇게 소매를 접어주면 멋스러운 실루엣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이번 가디건은 포근해 보이는 melange 브라운 컬러로 구매했는데요. 가디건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차콜 컬러도 활용도가 높은 컬러니까 같이 추천드릴게요. 가격은 현재 20% 할인해서 8만원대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여유로운 핏에 너무 얇지 않은 두께감의 제품이라 1년 내내 활용하기 좋은 만큼 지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쿠폰 사용 방법 알려드릴게요. 휴대폰에 무신사 어플 들어가셔서 마이 버튼 눌러주고 쿠폰을 눌러주시면 우상단에 쿠폰 등록 버튼이 있어요. 이거 눌러주시고 너드킹 구독자 1, 너드킹 구독자 2 하나씩 등록을 해주시면 구독자 전용 쿠폰이 모두 등록되니까요. 이렇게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영상 더보기란에도 한 번 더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놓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준비하고 입어보다 보니까 저도 빨리 봄 아우터 입는 날이 기다려지더라고요. 구독자분들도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멋스러운 봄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너드킹이었습니다.